안녕하십니까. 예, 현장에 왔습니다. 요즘에 이제 가는 업체가 저기 그겁니다. 저기 창호. 우리나라 그 샤시 그 있잖아요. 샤시 그 창호입니다. 이 나라가 지금 창호가 그 세 가지 종류로 할 수 있어요. 크게는 옛날부터 쓰던 자띠나무, 나무, 네, 나무틀. 그러니까 이 집은 지금 방금 막 완공됐는데, 나무틀입니다. 이런 식이죠. 예. 저기 문틀도 나무고 뭐 다 나무입니다. 문짝도 나무고. 이렇게 창문이 있잖아요. 이렇게 창문이 있는데 여기다 창문을 설치해야 되는데 나무를 할 수 있고 알루미늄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UPVC라고 플라스틱입니다. 결국에는 이게 플라스틱. UPVC는 그 저기 지금 족자에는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비쌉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삼 가공이고 나중에 이제 시공 부착해 주는 거. 그런데 뭐 부착은 뭐 이때까지도 여기 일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했거든요. 사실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아, 좀 한국에서 좀 제가 좀 뭔가 기술이 있었으면, 아, 우리 둘째 형처럼 이렇게 뭐 가구 제작에 기술이 있었으면, 그런 게 참 아쉬운 게, 여기 살면서 좀 아쉬운 게 제가 한국에서의 경험이 전혀 없거든요. 한국에서의 제 경험이 인도네시아 학과를 나왔다는 그 밖에 없어요. 사회 경험이나 이런 게 전혀 기술이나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옛날에 기술 배우라는 말이 이 언어도 할 줄 알고 기술을 배웠으면, 우리나라 그 뭐 기술학교 돈 주면서 이제 가르치잖아요. 아쉽습니다. 뭐든지 자기 기술이 있었으면. 우리 현장은 지금 1층에 타일 그라닛이죠. 그라닛 지금 이렇게 부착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여기는 이제 우리 친구가 여기 지금 난간, 계단 난간 쭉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고 나중에 이제 도색하고, 저는 이제 우리 현장에는 그 컴프레셔하고 저기 다 용접기하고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현장이었고요. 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우리 애들 학교 픽업 가는 길에요. 아침에 와이프가 죽 하나 시켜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배가 고파서, 예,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그 뜨거운 철판 요리 하는 데입니다. 그 학생 때도 여기 왔었는데 아직도 있습니다. 여기가 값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사실 저렴하죠. 학생들 오는 곳이라서 저렴하고 먹을만 합니다. 한 끼. 네, 이 요리입니다. 지금 막 저 까만 게 철판입니다. 저게 조심해야 돼요, 항상.
그 뭣도 모르고 여기 와서 막 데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kangkung, 저 파란 게 kangkung. 한국으로 치면 말하면 공심채 또는 뭐 morning glory 이렇게 부르는데 여기서는 뭐 kangkung. Kangkung은 굉장히 흔한 그 야채입니다. 매콤하니 맛있습니다. 저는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먹고, 예, 하겠습니다. 요렇고 철판 hot plate kangkung이라 그러는데 철판 요리 먹겠습니다. 둘, 셋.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주말 맞이해서 우리 애들하고 나왔습니다. 족자에는 이런 몰에는 이런 일본식 음식점들이 많습니다. 옆에 한국 음식도 있고 직접 구워 먹는 방식의 그 식당인데요. 바쁘게 했네요. 제가 다 구우기 때문에 바빴어요.
둘, 셋.
굽느라고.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주말이고요. 주말에 저기 집사람이 요리해가지고 우리 애들이랑 밥 먹고 있습니다. 예. <laughs> 이렇게 한 식탁에 먹는 게 참 오랜만인데, 예. 우리 애들이 이제 그 자기 혼자 안 먹을 수 있는 나이가 됐어요. 이제 큰애는 당연하고 둘째도 막내도 예. 구정이거든요. 구정이 다음 주 수요일인가 그런데 저기 여기 우리 그 족자 한인회에서는 구정 행사를 오늘 해요. 어쨌든 오늘 행사하고 우리 애들도 다 참여하고요. 거기 노래도 부르고 율동도 할 거예요. 예.
우리 현장에 왔고요. 예. 오, 쌀이 조금 남았네. 우리 현장의 친구들이 먹는 쌀입니다. 지금 맛있게 현장에 일하시는 아주머니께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야, 직화니까. 오늘의 요리는 템페, 두부 조림, 오, 직화. 그 다음에 요거 저기 계란. 오늘 한인회 그 행사에 있어서요 갈 거고요. 저기 한인회의 우리 하이라이트는 우리 애기들, 그 다음에 청소년들 공연이 있거든요. 뭐 그런 다채로운 행사들이 있으면 좋죠. 막내딸 오늘 그 의상 컨셉이 그 청잠바 그거라서, 예, 장득갓 그걸 입고 하는 거라고 우리 애들도 다 청자켓 사고 했습니다. 예. 저는 이제 한글 학교를 좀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저희 애들 이 한글 학교가 없으면 이 한글하고 지금 당장의 고리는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한글 학교 가서 다른 한국 애들이랑 같이 놀고 친구하고 또 한국분 선생님들, 자원봉사하시는 선생님들 있으시거든요. 그분들하고 또 한국말로 또 얘기하고, 그게 약간은 아니고 제가 봤을 때 큰 한국과의 고리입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큰 고리이고, 예, 좋습니다. 예. 네, 여기는 한식당, 족자 한인회 설 행사를 합니다. 이렇게 뭐 뷔페도 있고 소주도 있고 맥주도 있고 이렇게 무대도 있고 많이 먹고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네, 한인회 다녀왔고요. 지금 저희 애들은 다 잡니다. <laughs> 벌써 시간이 10시가 돼가지고 제가 좀 길을, 맨날 오는 길인데 좀 막히는 길로 가가지고 좀 늦게 왔어요. 그래서 애들 다 자고 또 한인회 명절 행사답게 이렇게 푸짐하게 또 선물도 챙겨줘서 너무 항상 감사하고 또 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